까먹었어? <laughs> 와.
뭐야? 이쁘게 들면 안 돼?
그리고 커피. 무슨 커피?
아메리카노.
오케이. 꿔바로우, 마라탕. 좀 매워.
매워?
어.
근데 맛있지?
어, 맛있다. 완전.
다르지?
어.
음. 이게 찐득찐득거려?
응.
맛있네.
여기 마라탕 짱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완전 한국. 여기 빵집 갈 거예요. 여기가 맘모스 빵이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이따가도 되겠다. 그치? 여기 이따가도 되겠다. 제가 진짜 먹고 싶었던 맘모스 빵. 케이크도 진짜 많아요. 잠깐 일 좀 하려고 카페에 그냥 앉았어요. 맘모스 빵이랑. 그러니까 블랙핑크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근데 제니가 apple crumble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응.
그래서 <laughs> 근데 지수가 아니 맘모스잖아. <laughs>
아, 진짜?
웃겼어. 근데 아니 no apple crumble 막 이러면서 얘기한.
애플 crumble은 아니잖아. 애플 잼 안 들어있잖아.
몰라. 그렇다는데? 음.
맛있어.
응. Dallas Museum of Art.
사진 찍어야지.
그니까 여기는 돈을 내야 해서 못 들어갑니다. 모네 작품. 호텔 왔는데 여기 한국말이 적혀져 있어요. 환영합니다. 이렇게 칵테일 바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어요.
근데 막 그래도 예.
아, 아, 맞아.
이거 막 선택하면 막 바뀌고 어 뭐 그런 게 좀 있더라고.
수정이 안 됐어. 일단 나 고백을 하자면 내가 평일에 컴퓨터를 못 켰어.
음.
그래서 지금 저 대기실에 있어도 행복하긴 합니다.
저희 쇼미 먹 쇼미 먹으면서 <laughs> 저희 쇼미 보면서 보쌈이랑 족발 먹으려고 갖고 왔어요.
정말. 쇼미를 대기하면 전우애가 생기거든요. 엄청 끈적한.
그리고 막걸리.
제가 사십 대인데 플레이어로서
아무렇지 않지 않아. 생청에 아물면 때려.
이거 봐.
난 아무렇지 않지 않아.
이거 못 찍.
결국에는 뭐 실력적으로는 많이 제가 아직 부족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막걸리.
짠.
제대로 해서 뭐 해봐야죠.
Singing 랩이 망한 거야?
이거 멜로디 하시려면은 음정 진짜 잘 맞추셔야 되는 것 같아요.
고생 지난
어, 저 애는 왜 이렇게 놀랐지?
뭔가 사람들이 이제 singing 랩.
저희 댈러스에 있는 피방을 왔어요. 롤을 할 겁니다. 바나나우유도 샀어요. 오늘은 이렇게 오프숄더를 입고 가죽 자켓을 입고 Farmers Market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 간단하게 먹을 거라서 카페라떼랑 그리고 이거는 꽈배기 그리고 피자빵을 샀습니다. 저희 지금 댈러스 마켓에 왔어요. 여기 안에 들어가서 먹을 거 좀 보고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 Seafood. 뭐 먹지?
양을 같은 데서 둘러보자.
그래. 여기 너무 좋아요, 진짜. 저 여기에 자리 잡았어요. 저는 로제 와인을 시켰어요. 그리고 scallop 파스타 할라피뇨 크림이랑 어, 이 tuna 나초를 먹을 예정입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포키 나초 굴도 나왔고 그리고 이렇게 파스타도 시켰습니다. 매운데 왜 자꾸 손이 가냐?
매운데? 아, 먹었다.
맛있어. 근데 만약에 안 매웠으면 좀 느끼했을 듯?
응, 감자 먹어보자.
여기 마켓 outside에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아, 여기 또 그거네, 그럼.
뭐?
음식점 있네.
아, 그러네.
짝하고 음식점.
이게 한강에 온 것 같은 길거리 음식이 막. 아쉽다. 여러분, 여기 김치를 팔아요. 한국인은 아닌데 다 김치를 팔아요, 이렇게. 저 잼도 사고 apricot이랑 mixed berry 사서 하나는 룸메 줄 거예요. 여기 댈러스의 연남동인 어디였지? Bishop Art District에 왔어요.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추워요. 여기 소품샵에 카카오톡을 발견했어요. 대박. Hello. 어, 좀 빈티지스러운데? 살짝? 그치?
응.
그래서 이거 완전 엠지 세대 아니냐고요. 너무 귀여워. 이거 살까요? 숙소에 와서 과제를 하고 지금은 그 텍사스바베큐를 먹으러 갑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저희 텍사스바베큐 먹으러 왔는데 여기 오빠 지인분이 추천해주신 곳인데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야외도 있고 되게 카페 같은 느낌? 바깥에서 먼저 시켜야 돼요. 여기 이렇게 싱글 메뉴로 있어요. 여기 이렇게 만드는 데도 보이고. 뭐 corn or potato?
Baked potato.
You want a baked potato?
Baked potato.
아, thank you.
Nice.
And beer. 텍사스 beer 먹었, 먹으려고 해요. 너무 잘 따르시는데?
맥주가 미쳤다.
난 어떤 사람 이거 버터 넣어놓고 있는 거 봤어.
빵. 지대로 먹네. 맥주 먹고 싶어.
짠. 나 사람은
최고.
어때? 뭐 먹었어? 소시지 먹었어?
엘지, 음. 음. 고기. 립 못 먹어서 아쉽다.
어, 맞아. 립이 맛있을 것 같은데.
응.
와, 이것 봐봐, 엄청.
진짜 미쳤어. 음. 촉촉. 맛있어. 음.
뭐 이런 맛이구나.
여러분, 저는 지금 삼 일째 아침이고 이제 베이커리를 가려고 해요. 어제랑 그저께 갔던 간단하게 빵이랑 커피 마시고 남자친구 개인 일 보러 갔다가 이제 순두부찌개를 먹으러 다시 여기로 올 예정입니다. 여기는 한인타운이에요. 이렇게. 음. 빵을 다 먹고 여기를 한번 들려보려고 해요. ten by ten. 케이팝, 어, 케이팝 차돌이거든요. 그래서 어? 헐. 세븐틴, 엔하이픈 다 sold out 인기 많나 보네. 너무 귀여워. 쿠로미. 그치? 너무 귀여운데? 진짜 많다. 와, 조이도 있다. 짠. 여러분, 남자친구, 원래 초장 순두부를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남자친구가 surprise로 오마카세를 예약해서 정말 얼떨떨합니다. <laughs> 너무 편하게 와버렸어요. 오마카세인지 모르고. 큰일입니다. <laughs>
Sometimes texture is very chewy. Yeah. So this is my preparation style. So each parsley peel up, then remove fiber.
Feels like I've been gone for so long, for so long.